오늘은 아주 날씨가 맑은데요. 현재 제가 와 있는 곳은 경상북도 안동시 풍산읍에 있는 마애리입니다. 저 앞 강가에 마애 선사 유적 전시관이 있고요. 거기서 가까운 곳에 이와 같이 소나무 숲 경작지 한 가운데 예전에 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이와 같이 마애 석조 비로자나불 좌상이 남아 있습니다. 이 풍산읍 마애리에 예전에 전하는 바에 의하면 망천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이게 망천사가 있었다고 하는 자리인데요. 주변에서 기와편을 비롯해서 사찰이 있었음을 알 수 있는 여러 흔적들, 유적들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와서 이곳에 기와를 수습해서 쌓아놓기도 했고요. 밭 일대에 기와편들이 아주 많이 산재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불상도 그 시대에 조성된 걸로 보입니다. 현재 이 불상은 석조 비로자나불 좌상인데요. 불두가 부분적으로 파손되어 있고 마모나 일부 파손되어 있는 부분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존 상태가 아주 양호한 그런 석불입니다. 그리고 조각 기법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또 대좌나 여러 부재들의 치석 또는 마무리가 아주 훌륭한 그런 불상입니다. 현재 광배는 남아있지 않지만 전체적으로 보존 상태와 조각 기법이 우수한 그런 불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각 기법이랄지 또 표현 기법, 그 다음에 세부적인 어떤 장식 수법들을 고려했을 때 신라 말기, 일반적으로 뭐 9세기라고 하는데요. 신라 말기에 조성된 걸로 보입니다. 지금 기단부 모습인데요. 기단부도 아주 전형적인 그런 기단부 구기 수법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대석 위에 팔각형의 하대석인데 하단석과 연화문이 새겨진 상단석을 두었고요. 하단석에는 사자상과 그 다음에 잘 보이진 않지만 향로가 새겨져 있는 걸로 보입니다. 현재 팔면에 향로와 사자상이 새겨져 있고요. 그 이후에 연화문이 새겨진 하대석의 상단석, 그리고 좌상이 새겨진 중대석, 그리고 상대석, 연화문이 새겨진 상대석이 있는데 그 사이에 별석 받침이 하나 있죠. 현재 연화문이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는데요.
통일신라시대 기단부의 일반적인 조형 기법으로 봐서는 이 중대석 상부에 올라가 있는 이 연화대석이, 별석이 이 중대석 아래쪽에 뒤집어서 놓여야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현재 남아있는 대부분의 석조물들이 이와 같은 방식으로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게 맞다고는 할 수 없지만 거의 대부분의 석조물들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이 팔각 중대석 위에 올라가 있는 이 연화대석은 아래쪽으로 뒤집어서 하대석, 연화대석이 있는 상단석의 상부에 뒤집혀서 놓여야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마 이걸 복원하는 과정에서 조금 착오가 있었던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중으로 연화문이 새겨진, 아주 화려한 연화문이 새겨졌죠. 상대석이 있고 그 위에 불상을 올려놨습니다. 불상은 결가부좌하고 있고 이와 같이 오른손을 올려서 검지를 부여잡은 비로자나인 집권인을 취하고 있는데요. 애석하게도 왼손에 검지로 보이는 손가락이 현재 절단됐습니다. 이 부처님 상당히 손가락이 절단돼서 아플 것 같은데요. 어쨌든 집권인의 수인이 잘 남아있지만 손가락은 남아있지 않은 파손된 상태입니다. 전반적으로 기단부나 또는 불신 아주 사실적이고 조화롭고 균형이 잘 맞추어져 있습니다. 다만 상대석이 조금 좁아서 보시는 것처럼 결가부좌한 양쪽의 무릎이 상대석 외곽으로 조금 돌출된 느낌을 주고 있어서 약간의 부조화가 느껴지기도 하고 또 안정감이 조금 떨어지기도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잘 조화로운 균형 감각이 있는, 균형미가 있는 그런 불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대석의 앞면에 새겨진 향로고요. 옆에 사자상의 모습인데 사자상이 아주 해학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어떤 사자는 암놈 같고 어떤 사자는 털이 많아서 숫놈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방향도 서로 마주보고 있는 경우도 있고 서로 고개를 틀어서 다른 방향을 보고 있는, 그래서 왼쪽 오른쪽 다양한 방면으로 방향을 틀어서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안상안에 향로가 새겨져 있는데요. 이런 향로는 통일신라나 고려 초기에 여러 석조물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향로입니다. 그리고 중대석에도 여래 좌상으로 보이는 합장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파손돼서 남아있지 않고 예, 여기도 합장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합장이 아니라 뭔가 공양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뒤에는 선정인 자세를 취하고 있고요. 여기도 공양을 하고 있는 좌상이고요. 여기도 합장을 하고 있고요. 여기도 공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면에는 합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나머지 사면에는 무언가 공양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 마애 석조 비로자나불 좌상, 풍산에 있는 풍산읍 마애리에 있는 마애 석조 비로자나불 좌상은 전체적으로 조형 기법이 아주 뛰어나고 조각 수준도 높아서 규모는 작지만 신라 말기에 아주 우수한 장인에 의해서 만들어진 조각된 그런 불상으로 추정이 됩니다.